안녕하세요. 오늘은 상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. 여기는 금왕읍 무극리의 무극다리 옆에 있는 상가입니다. 어, 크로커다일이 옆에 있고요. 아, D, 아, D, 디비 손해보험이 옆에 있고요. 그 옆에 있는, 어, 와플칸 상가입니다. 평수는 이십오 평 정도 되고요. 아, 그리고 보증금 천에 월 백삼십만 원입니다. 아, 그리고, 어, 이 지금 와플칸을 운영하고 있는, 어, 주인이 이 시설비가 약 구천만 원 정도 들어갔다고 합니다. 어, 안에 내용을 보면 그 정도 들어갔으리라고 짐작이 갑니다. 그런데 이 주인이, 어, 급매물로 급한 사정이 있어서 급매물로 이것을 이천오백만 원에 시설금 이천오백만 원에 매물로 내어놨습니다. 아, 굉장히 이천오백만 원을 가지고는 이 시설을 어림도 없죠. 할 수가 없습니다. 자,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이상입니다.